언어에는 그 나라만의 독특한 문화가 담겨 있습니다. 문화나 관습이 포함된 단어는 다른 나라 언어로 번역하기 어렵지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눈치 같은 단어입니다. 눈치를 설명해 볼까요? 상황을 파악하고 적절하게 행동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감정, 생각을 읽는 기술인데요. 이걸 어떻게 쉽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까? 정이나 한, 애교도 쉽게 번역하기 어려운 한국어 단어입니다. 다른 나라의 단어들도 쉽게 대치시킬 수 없는 그 나라의 문화와 관습이 담긴 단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체코어에는 prozvanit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울리게 하고 끊는 전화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되면 전화를 받는 사람이 발신번호를 보고 다시 callback을 하게 되죠. 그럼 먼저 전화한 사람은 전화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절약정신이 투철한 단어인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재중 전화가 오면 뭐 언젠간 또 오겠지 하고 그냥 두는 사람이 많은데요. 체코는 공산주의 체제 당시에 서로를 감시하는 습관이 있어서 누군가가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온 것에 대해 궁금해서 참지 못한다고 합니다. 누구지? 혹은 왜 전화했지? 하고 꼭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prozvanity가 가능한 것이죠. 노르웨이어에는 utepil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Utepils는 햇볕이 내리쬐는 날 밖에서 일광욕을 하면서 맥주를 마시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북유럽의 편안함을 말하는 hygge 감성에 햇볕과 맥주가 추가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노르웨이는 북유럽 중에서도 가장 북쪽에 있기 때문에 일조량이 적어서 사람들이 햇빛이 나는 날에는 놓치지 않고 utepils를 즐긴다고 합니다. Hygge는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편안함, 안락한, 아늑함이라는 의미인데요. 단순히 안락하다의 의미 외에도 게으름, 멍때리기, 귀차니즘 같은 느긋한 감성이 섞여 있어서 뭐라고 딱 설명하기 어려운 지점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북유럽 사람들이랑 같이 지내면서 hygge의 시간을 가져보거나 혹은 코펜하겐 뒷골목에 있는 어느 카페에 한가로이 앉아서 시간을 보낸다면 hygge의 의미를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비슷한 감성으로 스웨덴어에는 fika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Fika는 문화의 한 종류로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지인들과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영국의 티타임보다 더 오랜 시간 여유를 즐기는 느낌이고요. 보통 카페나 집에서 다과를 나누며 마시며 몇 시간씩 수다 떠는 것을 말합니다. 북유럽 특유의 여유로운 감성이 느껴지는 또 하나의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핀란드어 löyly는 사우나에 관련된 단어입니다. 핀란드에는 500만 명의 사람들과 300만 개의 사우나가 있다는 말이 있죠. 그만큼 핀란드에서 사우나는 국가적 취미라고 할 만큼 모두가 좋아합니다. Löyly는 사우나에 물을 뿌렸을 때 사우나 히터로 생기는 수증기 혹은 수증기로 꽉 찬 사우나 방을 의미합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löyly를 사우나의 영혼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이와 상반되게 바쁘게 살아가는 독일에는 Extrawunsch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Extra는 추가적이라는 뜻이죠. Wunsch는 소원, 바램, 욕구 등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Extrawunsch는 직역하면 추가로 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만족할 줄 모르고 늘 무언가를 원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한국어로 말하자면 욕망덩어리 정도로 표현하면 될까요?
엑스트라 운치들은 지금 현재에 안주하지 못하고 늘 무언가가 필요하고 원하고 있기 때문에 불만투성이라는 특성도 갖고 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리는 휴게를 즐기는 사람들에 비하면 결국 너무 불행한 사람인 것 같네요. 독일어 중에는 재밌는 단어로 Drachenfutter라는 말이 있습니다. 직역하자면 용의 먹이라는 뜻인데요. 화난 용을 달래주기 위한 선물이라는 의미로 주로 와이프가 화가 났을 때 달래주려고 사는 선물을 의미합니다. 독일과 가까운 이웃나라 헝가리에도 무서운 와이프를 용이라고 표현했다고 합니다. 중국의 关系 문화는 우리나라에는 이미 익숙하죠. 关系는 인맥, 의리 같은 서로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 사이를 말합니다. 중국인들의 집단주의, 장기지향적인 대인관계 성향이 잘 드러나 있는 단어입니다. 반면 개인주의가 강한 서양에서는 关系라는 단어가 이해하기도 번역하기도 힘든 단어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굉장히 설레는 단어를 소개하겠습니다. 네덜란드어에는 holpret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행의 모든 과정에서 어떤 시점이 가장 즐거우신가요? 아마 여행을 앞두고 막 준비하는 과정이 아닌가요? 여행 책을 사거나 SNS를 검색하면서 여행지에 어떤 명소를 갈까? 어떤 맛있는 음식을 먹을까 준비하는 시간이 가장 즐거울 수 있습니다. 이 holpret는 이런 감정을 말합니다. 여행이나 파티, 행사가 열리기 전에 느끼는 그 설레는 감정을 말합니다. 스코틀랜드에는 지인의 이름을 까먹었을 때 쓸 수 있는 되게 적절한 단어가 있습니다. Tattle이라는 동사인데요. 내가 상대방과의 대화 중에 갑자기 상대방의 이름을 까먹었을 때 그 당황스러운 순간을 말합니다. 아, 미안해. 나 잠깐 tattle했어. 라고 말하면 이름을 잊은 무례함과 당황스러움을 조금 피할 수 있는 거랄까요? 유독 이름 외우기에 약한 사람들은 정말 구세주 같은 단어일 수 있겠네요. 인도네시아어 jayus는 썰렁한 농담을 들었을 때 웃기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웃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러는 이유에는 상대방이 안쓰러워서 혹은 분위기를 깰까봐 웃기지 않지만 웃기는 척 연기를 하는 거죠. 인도네시아 특유의 집단주의 문화에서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담긴 단어입니다. 일룽가는 아프리카 사하라 이남 콩고 등지에서 통용되는 반투어입니다. 이 단어는 2004년 영국 번역 전문회사 투데이 트랜스레이션스가 1000명의 언어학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세계에서 가장 번역하기 까다로운 단어로 선정됐습니다. 이 말은 누군가로부터 공격을 받을 때 처음에는 기꺼이 봐주고 넘어가고 두 번째도 참지만 세 번째에는 결코 용납하지 않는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즉 인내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이름에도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우리나라에 참을 인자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 뭐 이런 말이랑 비슷한 거죠. 아랍어 야버니도 구체적인 상황이 담긴 단어인데요. 직역하면 나를 묻어줘라는 말입니다. 네가 먼저 죽으면 나는 못 살 것 같으니까 나 먼저 죽는 것이 편하다는 의미거나 혹은 나보다 당신이 더 오래 살아달라는 간절함이 담긴 단어입니다.
파푸아 뉴기니에서 사용되는 키빌라어에서 유래된 모키타라는 단어는 암묵적인 비밀을 말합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특정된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도록 지시하는 사회적 규범, 진리를 말합니다. 페르시아어 중에는 굉장히 예쁜 단어가 있는데요. 띠암이라는 단어입니다. 띠암은 누군가를 처음 만난 순간 마음에 들고 호기심이 나서 반짝반짝거리는 눈빛과 눈망울을 말합니다. 띠암, 단어 뜻도 발음도 굉장히 아름답네요. 일본어에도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이 떠오르는 예쁜 단어가 있습니다. 코모레비라는 단어인데요. 코모레비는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어 내리는 햇살이라는 뜻입니다. 필리핀의 언어 까탈로그어에는 킬릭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직역하면 뱃속에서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듯한 기분이라는 뜻인데요. 로맨틱 영화나 소설에 몰입했을 때 남녀 주인공이 이어지거나 감동스러운 상황을 보다 보면 왠지 아랫배가 간질거리는 느낌 있죠? 그 느낌을 말합니다.